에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거지 특파원 <laughs> 울리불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예, 선데이. 아, 한산한, 예, 길이 전부 한산하네요. 한산하고 이제는 뭐 완연한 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캘리포니아는. 예, 오늘도 어김없이, 예, 미국 노예 울리불리, 예, 미국 거지 울리불리는, 예, 일요일에도, 예, 어김없이 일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예. 어, 어제는 말이죠. 예, 어제 방송 도중에, 예, 어, 갑자기 채널 삭제 위기가 와가지고, 예, 갑자기 그 방종, 강방종, 예, 강제 방송 종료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예, 아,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어, 이 자리를 비롯해서 우리 시청자 선생님께, 예, 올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사람 사는 것이 뭐 다 그렇습니다. 예. 사람 사는 것이 언제나 어디서나 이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요. 예, 그런 것들을, 예, 그때그때 처신을 잘 하는 것이, 예, 현명한 현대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 예, 음, 뭐 다른 분, 다른 게 아니라, 예, 우리 저기, 어, 척산유천티비, 예, 척산유천티비하고 베드로 형님하고, 예, 아, 시원하게, 예, 입수를 한, 어, 영상을 제가 어제 봤습니다. 예. 아, 이거는 어떻게 된 얘기냐면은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아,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예, 우리 베드로 형님이, 예, 척산유천티비를, 어, 보, 만나러 내려갔습니다. 예. 예, 부산 쪽으로 갔다가, 어, 부산에서 이렇게 약간 양이 살짝 빠져가지고 장흥까지 갔다 왔습니다. 예, 부산으로 해서 장흥으로. 예. 자, 장흥으로 이제 내려갔는데, 예, 그때 이제, 어, 너무 반갑고, 예, 너무 반갑고 한 나머지 또 술도 한 잔, 한, 한 잔 들어가고 한 나머지 우리 박, 박훈 형님이란다. 예, 죄송합니다. 예, 우리 베드로 형님이, 예, 좀 들떴더라고요. 들떠가지고, 아, 우리 그, 울리불리도 마찬가지고, 우리 척산유천티비도 마찬가지고, 방송 키면 육 다리 칠 다리예요. 예, 육 다리 칠 다리 방송 초보, 예, 초보 유튜버인데요.
아, 이 그 베드로 형님이 야, 너 음, 이렇게 키도 크고 백 미터 팔십사 센티미터 키에, 예, 얼굴은, 예, 김국진보다 작은 주먹만한 얼굴에 정말 이 비율도 좋고 정말 멋있는데, 어? 왜 이렇게 그 방송을 키면은 실방에 이렇게, 어, 시청자가 없냐? 어? 야, 내가 오늘 삼십 명 만들어주면 삼십 명 들어오면, 어, 입수한다. 뭐 이렇게 공약을 세운 거예요. 이 베드로 형님이. 아니, 들뜬 거지. 그래가지고 아, 이 울리불리가 또 그걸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서 야, 베드로 형님 무조건 오늘 입수시켜야 되겠다. 예, 베드로 형님 무조건 입수시켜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뭐 아는 그, 그 시청자 형님들, 예, 카톡이랑 카톡은 다 보내고, 그리고 방송을 켜가지고 방송 제목에, 예, 베드로 형님 지금 척산유천티비에서 지금 합방 중입니다. 예, 삼십 명 시청자 나오면은, 예, 입수한답니다. 자, 글로 좌표 찍을 테니까 다 글로 가십시오. 예, 글로 갑시다. 이런 식으로, 예, 방송도 키고 막, 어, 무단히 노력을 해서 결국엔 삼십 명이 넘었어요. 예, 아, 이거 참. 그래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그날, 어, 그 척산유천티비에 그 베드로 형님 방송을, 어, 그 응원하러, 예, 어, 시청하러, 예, 와주신 분들 하나하나 일 명 삼십 명까지 다 제가, 어, 호명은 못하지만은, 예, 기억나는, 예, 굵직굵직한 우리 또, 어, 형님들만, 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박훈 형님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소판돈 형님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원할머니, 어, 몸짱 형님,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새벽, 어, 새벽님, 새벽이, 예, 우리 형수님, 예, 박훈 형, 형님의 형수님, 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강태공이는요, 예, 직접 또 운전을 해서 또 거기까지 가가지고 방송에도 참여까지 하는, 예, 시청자임에도 불구하고 얼굴 까고 방송에 출연까지 하는 그런, 야, 정말 강태공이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야, 강태공이 멋있다! 예, 멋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 밤식빵이, 예, 밤식빵이가 또 제가 그 박훈 형님의 뭐 연락처라든지 뭐 카톡 아이라든, 카톡 아이디도 뭐 바뀌어갖고, 예, 제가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내가 봤을 때는 밤식빵이가 이제 그 여러모로 힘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밤식빵이가 그 활약도 정말 컸고요. 공이 컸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예. 어, 그리고 우리 황프로, 예, 황프로도 와줘서 고맙고, 뭐, 그 외에 우리 편들은 언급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편들은 뭐 다 알잖아요. 우리 편들. 예, 우리 편들. 박훈, 박나인, 예, 박훈 박라인하고, 예, 울리불리 패밀리, 석산유천티비 모든 분들이, 예, 다 삼합, 예? 삼합 아이가! 삼합 아이가! 박훈 박라인 울리불리 척산유천티비 삼합 아이가! 예. 아무튼 예. 아, 단합을 해서 삼십 명대에서 우리 그 드디어, 예, 이 두 분이 입수를 했어요. 예, 입수를 했습니다. 예, 척산유천티비는 그 추운, 예, 얼음장 같은 그 개울물에, 예, 입수를 했고요. 그리고 또 베드로 형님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베드로, 베드로 형님도, 예, 그 찬물을 욕조에다가 받아가지고 얼음까지, 각얼음까지 한 바가지, 어, 들러붙고 그 추운 겨울날, 예, 이 그 아들내미한테, 예, 촬영을 맡기고, 예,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예, 아들, 아들내미 앞에서 얼마나, 어, 쪽팔렸겠습니까? 막말로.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베드로 형님이 직접, 예, 그 얼음물에 들어갔다 왔습니다. 예, 그것도 두 번이나 들어가서 막 바가지로 쓰고 막 정말로 멋있습니다. 예, 형님, 베드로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베드로 형님에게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우리 베드로 형님, 찬미 예수님, 임마야트 쌈빠가리 에라디아 잦은 말을 달려라 에헤이야. 자, 우리 베드로 형님 은총이 가득하신 말에 하여 기뻐하소서. 우리 베드로 형님에게 은총을 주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실로암 내게 주심이 할렐루야. 우리 베드로 형님에게 할렐루야. 참 예수님 은총을 주소서. 마봤냐 봤다 봤다고 봤으니 에 밀어주고 땡겨주고 앵겨주고 밀어주고 앵겨주고 더라 더라 말 더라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먹고 싶다. 아 술 좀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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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좀 사바. 아하이. 아, 예, 오늘만, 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입마야트 아닙니까? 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입마야트입니다. 네. 우리 그 베드로 형님은 척산유천티비를 도우기 위해서 힘을 썼고요. 예, 척산유천티비는 또 베드로 형님을, 예, 또 사랑으로, 예, 또 환영을 해드려, 해 해줬고요. 그것도 울리불리가 또 베드로 형님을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방송까지 키고 밤식빵이가 또 이렇게 또 어, 그 사랑을 전파를 해서 또 우리 또 우리 그 어, 박훈 형님 왜 우리 그 유튜브 판에 굵직굵직한 어, 알짜배기 우리 시청자 형님들까지 형수님들까지 예, 또 참여해가지고 이 참 정말 이 보기 좋은 어, 광경 아닙니까? 박훈 박라인 살아있네! 살아있어! 예, 아, 살아있습니다. 자, 자, 이 시청을 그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척산유천티비라고 있습니다. 척산유천 영어로 티비, 예, 검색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영상 바로 볼 수 있고요. 예, 구독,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밀어줍시다. 뭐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이 겨울, 이 찬 겨울날에, 예? 이 입수까지 강행하는 이 멋진 이 젊은이, 예? 젊은이 아이가, 예, 젊음이 좋다 아이가. 예, 우리 척산유천티비 많이 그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 그동안 우리 베드로 형님이 정말로 이 그, 어, 사회생활을 잘한 거예요. 예, 그동안 참 그 우리 박훈 박라인 그 정모라든지 이런 데 꼬박꼬박 그 참여하시고, 예, 정말 이 좋은 말씀 많이 하시고 채팅글로 채팅으로라도, 예, 우리 유튜버 동생들에게 정말로 그 좋은 응원의 말 참 많이 해주고 저도 힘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 형님, 네, 고맙습니다 형님요. 예. 아, 우리 베드로 형님이 정말 참 큰일 하셨습니다. 예. 오늘 뭐 이거 뭐 이짝저짝 그러다가, 예, 오늘 뭐 이거 뭐 일상 뭐, 어, 얘기하려고 방송을 켰다가, 예, 막 지금 막 베드로 형님 얘기하는 바람에 텐션이 막 올라가지고 지금 또, 예, 정신없이 이제, 어, 털었는데요. 예. 오늘 말이죠. 오늘 말이죠. 오늘 말이죠. 오늘은, 예, 베드로 형님에게, 예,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과 우리 척산유천티비 힘을 실어주자는 말, 하, 말과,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예, 박훈 박라인, 예, 박훈티비, 예, 우리 형님 정말 멋있고 사랑하고, 예, 박훈티비도 많이 사랑해달라는 그런 한 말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예, 어떻습니까, 형님들? 괜찮아죠? 괜찮합니까, 형님들? 예, 자, 여기 개똥 싸고, 예, 태평양 건너 비 북미 대륙, 예, 북미 대륙 살짝 기팅이 사십오 도 각도, 예, 여덟 시 사십오 분 각도에 있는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근교 산호세 지역에 살고 있는 서식 중인 울리불리, 오늘도 개똥 싸고 있습니다. 울리불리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개똥 싸고 피똥 싸고 있지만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늘고 길게, 가늘고 길게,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구라뻥 없이 리얼리티 방송으로다가 휴머니즘 방송으로다가 가늘고 전국 노래자랑 송해 선생님처럼 가늘고 길게 건강하고 밝은 방송을, 어, 가늘고 길게 제가 관속으로, 예, 제가, 어, 화장터로 들어가기 전날까지, 예, 들어가는 그 모습까지도 제가 보여드릴 것을 맹세하면서 올리블리 오늘 일요일 일상 브이로그, 예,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일 봐요. 바이바이. 수고스드 가요. 수고스드 가요. 바이바이. 이짝짝짝 이짝짝짝 흔들어주세요. 바이바이.
What? What is this? Oh my goodness. You are killing me. Oh my.
가! <laughs>